안녕하세요. 파라드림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저희 파라드림에서 가장 최신 업데이트되고 있는 바이크 매물을 확인하시는 방법. 첫 번째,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 세 번째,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파라드림에서 업로드되고 있는 가장 최신 바이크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헬멧을 탑박스에 두 개를 실을 수 있는 정말 희소식. 자, 이 더욱더 커진 골드윙의 탑박스에는 자, 이렇게 풀 페이스 헬멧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한참 여유 공간이 있는 모습. 야, 요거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부러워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바이크 제가 팔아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파라드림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를 진행할 바이크, 지금 여러분들 앞에 보고 계시는 요즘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 바로 그 모델입니다. 맞습니다. 골드윙이고요. 엠티 투어 모델입니다. 거기에 이십일 년식 육천 킬로미터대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주 신차급 컨디션의 골드윙 엠티 투어 모델을 만나보시죠.
네, 요즘 굉장히 많은 문의가 오고 있는 바로 그 모델입니다. 골드윙 모델 투어 엠티 모델인데요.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는 육천칠백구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정말 신차 그대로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신차 컨디션의 골드윙 투어 엠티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이 골드윙 뭐 여러 세대를 거쳐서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식까지 왔는데요. 이 바이크 이십일 년식 모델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탑박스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이십 년식까지는 탑박스의 풀 페이스 기준으로 두 개의 헬멧을 놓기가 사실은 작은 느낌이었는데 이십일 년식부터는 풀 페이스 헬멧 두 개도 거뜬히 수납 가능한 특대형 사이즈의 순정 탑박스 모델 이십일 년식부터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원상 배기량은 천팔백삼십삼 씨씨 육 기통 엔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출력의 부족함 전혀 느낄 수가 없는 아주 넉넉한 출력 직접 온몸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이 바이크는 어, 잔진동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뭐 손목의 피로도, 그리고 장거리 주행 시에 어떤 진동감으로 주행할 때 동승자와 라이더 두 사람 모두 아주 편안한 주행을 할 수가 있는 대표적인 투어러 모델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골드윙 모델의 주요 기능들 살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사이즈의 티에프티 계기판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자, 이 바이크 현재 총 주행 적산거리 육천칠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바이크는 아주 시원한 티에프티 계기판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리고 중앙에 위치한 중앙 콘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전부 다 이곳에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 핸들 보시면은 여기에서도 왼쪽 손으로 전부 다 버튼 이동을 하고 전화를 받고 음악을 듣고, 그리고 이 왼쪽 아래쪽 보시면 후진 기능이 있어서 후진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아주 기능 좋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핸들 보시면은 주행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비상등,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오른쪽 핸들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바이크 시동 걸 때 스타트 버튼을 꾹 누르고 있지 않아도 살짝만 터치를 해도 시동이 부드럽게 걸리는 게 정말 매력적인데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예, 바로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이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아주 스무스하게 열리게 되는 사이드 박스 내부 공간도 이렇게 깊어서 여러 가지 물건 장거리 투어 시에 적재를 할 수 있는 사이드 박스 있고요. 자, 무엇보다도 이 동승자 항상 아내분들과 같이 다니시는 분들 헬멧을 탑박스에 두 개를 실을 수 있는 정말 희소식. 자, 이 더욱더 커진 골드윙의 탑박스에는 자, 이렇게 쇼에이 풀 페이스 헬멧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한참 여유 공간이 있는 모습. 야, 요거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부러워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사실 이 탑박스 때문에 이십일 년식을 고집하시는 라이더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 탑박스 하나에 풀 페이스 두 개를 여유롭게 적재할 수 있는 이 탑박스 이십일 년식의 정말 꿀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시트고 칠백사십오 밀리미터의 시트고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고는 자, 이렇게 앉았을 때 이 정도 느낌의 시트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칠백사십오 밀리미터지만 시트 폭이 조금 넓은 편이어서, 어, 이 바이크 직접 착좌를 해 보시길 권장을 해 드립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 천팔백삼십삼 씨씨의 배기량을 가진 이 바이크의 머플러 사운드 확인해 보시죠. 자, 추가 옵션으로 전방주시, 후방주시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이크 전체 면에 피피에프 시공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피피에프 시공이 되어 있어 혹시라도 모를 주행 중에 스톤 칩에 의한 손상이 최소화될 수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사각지대를 최소화할 수 있는 광각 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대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자, 추가 옵션으로 운전자와 동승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열선 의류들 전원 연결 케이블 작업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바이크의 소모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모품을 체크해 드리기에 앞서서 혼다 모터사이클에서는 신차를 출고했을 때 쓸 수 있는 오일 점검 쿠폰, 오일 교환 쿠폰 발행되는 것 많은 분들 아실 겁니다. 이 바이크는 이십일 년식으로 아직 warranty 기간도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의 오일 교환 쿠폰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무상으로 두 번 오일 교환 그리고 오일 필터 교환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이 바이크 육천 킬로미터의 엔진오일 교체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약 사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는 엔진오일 걱정 없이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타이어 마일리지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양호한 마일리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뒷타이어 마일리지 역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하자 내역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이크 현재 오른쪽으로 미세하게 버티기 쿵 흔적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엔진 아래에 이 가드 커버에 살짝 흔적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뒤쪽 커버에도 아주 미세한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이외에 이 엔진 하부 쪽 쭉 보셔도 더 이상 데미지 확인되지 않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오른쪽 핸들 끝 그리고 레버 안쪽 전혀 데미지 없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측 백밀러 아래쪽 또한 전혀 데미지 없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바이크, 혼다의 정말 거함이라고 할 수 있는 바이크죠. 혼다 골드윙 투어 엠티 모델 이천이십일 년식의 총 주행거리는 육천칠백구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바이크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바이크 사용 폐지되어 파라드림 전시장에 전시 중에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컨디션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직접 앉아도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직접 찾아오실 분들을 위해 아래 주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참, 방문 전에 예약 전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골드윙의 판매 가격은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바이크 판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저희 파라드림 저 박범수에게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의 바이크 소중히 다뤄서 최선을 다해 팔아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